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상준이라고 합니다. 이 교시는 네트워크 부분입니다. 네트워크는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인터넷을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 인터넷이 과연 어떤 원리로 작동이 되는지, 그 안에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지 그것들을 알아보는 학습이니까 여러분들 아마 학습을 하다 보면 아, 내가 이용하는 서비스가 이렇게 이런 원리로 작동되는구나 하면서 굉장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지금 저 멀리 있는 미국까지 과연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인공위성을 이용해서 연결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니고요. 자, 우리가 IP 주소만 갖고 통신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, 자, 이 IP는 단순하게 논리적 주소, 자, 즉 우리가 그 목적지를 찾아가기 위한 주소이고요. 반드시 그 목적지 주소에서 내가 통신을 해야 하는 디바이스를 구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보통 만약에 65%까지, 자, 내려받기를 완성하는 과정 중에 65%까지 진행을 했는데 부득이하게 여기서 멈춰졌습니다. 자, 그러면 0%부터 쭉 다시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요. 65% 시점까지는 빠르게, 즉 어디까지 내려받기가 진행이 되는지 쭉 확인을 합니다. 그런 다음에 66%부터 다시 정상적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자, 바로 이 부분이 5계층에서 진행되는 건데요.